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찬 헤럴드 티비 뉴스룸의 손동원입니다. 지난주에 방영되었던 천구백육 년 아주사 스트리트 리바이벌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뉴스룸과 크리스찬 헤럴드 티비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뉴스룸 타이틀은 N포세대와 성경적 결혼의 의미입니다. 현대사회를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실태를 꼬집은 N포세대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N포세대라는 말은 N가지의 것들을 포기한 세대를 말하는데, 처음에 등장한 것은 세 가지를 포기한 삼포 세대였습니다. 삼포 세대는 연애와 결혼 그리고 출산 이 세 가지를 포기한 세대라는 뜻의 신조어입니다. 이십, 삼십 대의 젊은이들이 연애를 하지 않고, 연애를 하더라도 결혼을 하지 않고, 결혼을 하더라도 출산을 포기하는 이 사회적인 현상을 가리켜서 삼포 세대라고 합니다. 여기에 취업과 내 집 마련까지 포기하는 경우를 오포 세대로 부르다가 이천십오 년도에 들어서, 어, 들어서서는 인간관계와 희망마저 포기한 칠포 세대가 등장했습니다. 최근에는 건강과 외모관리까지 포기한다고 해서 구포 세대가 되었는데, 마지막으로 꿈도 희망도 없는 삶을 비관하며 모든 것을 포기한다고 해서 전포 세대 현상이 되었습니다. 거리의 나무들에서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는 봄철이 되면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젊은 남녀들이 결혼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결혼을 할 때 신부가 갖춰야 할 복장이나 착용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오래된 전통이 있습니다. Something old, something new, something borrowed, something blue. 이런 전통은 천팔백 년대 빅토리아 시대로부터 내려오던 아주 오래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미국 신부들은 이 전통에 따라서 결혼 예복을 갖추어 입는데, 물론 상징적이긴 하지만 something old라는 것은 신부 가족과의 연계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신부가 가족들로부터 대대로 내려오던 보석을 착용한다거나 아니면 어머니나 할머니의 웨딩드레스를 입는 것을 말합니다.
Something New는 어, 신부가 새롭게 시작하는 새 인생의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는 것으로 새 웨딩드레스는 물론이고 새로운 보석이라든가 또 신발을 새 것으로 착용하는 것입니다. Something Borrowed는 신부가 결혼 생활을 하는 도중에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친구나 가족이 신부를 도와줄 것이라는 의미를 가진 것인데, 예를 든다면 어, 레이스가 달린 손수건이라든가 또 가장 친한 친구의 결혼 베일 같은 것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omething Blue는 정숙함과 충실함을 상징하는 푸른색을 가진 물건으로 어, 리본이나 보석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어느 기분 좋은 여름날의 이야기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부부가 저녁 식사 후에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둘이서 멋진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멀리서 어떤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꽥꽥. 아내가 말합니다. 저 소리 들어봐. 닭이 틀림없어. 남편이 말합니다. 아니야. 저건 거위야. 아내가 말했습니다. 아니야. 닭이 분명해. 남편이 약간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건 말도 안 돼. 닭은 꼬꼬대 꼬꼬 하고 울지만 거위는 꽥꽥 하고 울거든. 저건 거위라고. 또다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꽥꽥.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거봐, 거위잖아. 아내가 발로 땅을 구르면서 소리를 높였습니다. 아니야, 저건 닭이라고. 내가 장담할 수 있어. 남편이 화가 나서 말했습니다. 여보, 잘 들어. 저건 거위라니까. 거위라고. 알아들었어? 아내가 대들었습니다. 그래도 저건 닭이야. 남편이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말을 하려는 바로 그 순간 또다시 꽥꽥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내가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저봐, 닭이잖아. 그 순간 남편은 아내의 눈에 고인 눈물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이 왜 그녀와 결혼했는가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긴장을 풀면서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미안해 여보, 생각해보니 당신 말이 옳아. 저건 닭이야. 아내는 남편의 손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여보. 두 사람이 사랑을 나누며 산책을, 한, 산책을 계속하는 동안에 공원에서는 다시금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꽥꽥. 남편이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그것이 거위든 닭이든 무슨 상관인가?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의 사랑의 하모니이며 기분 좋은 여름날 저녁을 함께 산책하며 즐기는 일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결혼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문제들 때문에 금이 가고 닭이냐 거위냐 하는 문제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부부들이 이혼하고 있는가를 풍자한 이야기였습니다. 인생은 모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미래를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 이 결혼이야말로 모험 중에 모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다로 갈 때는 한 번 기도하고 전쟁터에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해라. 그러나 결혼식장에 나갈 때는 세 번 기도해라. 결혼이 바다의 항해와 포탄이 터지는 전쟁터보다 더 위험한 모험의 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이 결혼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된다면 결혼은 위험한 것이 아니라 가슴을 설레게 하는 하나님의 천국의 스타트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결혼은 가정의 출발점입니다. 가정은 천국의 모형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담는 그릇입니다. 결혼제도를 처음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결혼의 바다를 항해할 정확한 나침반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바이블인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결혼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모험을 시작한다면 결혼의 모험은 단순한 어, 불안한 모험이라기보다는 가슴 설레이고 또 흥미진진한 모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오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자, 첫 번째 성경적 결혼의 의미는 결혼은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결혼의 사회적인 의미 또는 법적인 의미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부모를 떠나간다는 것은 부모를 버리거나 또 부모를 소홀히 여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의 좀 더 깊은 의미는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의 새로운 가정을 만들기 위한 제도적인 독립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모를 의존하고 살아왔던 자녀들이 하나의 새로운 가정을 건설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부모로부터의 심리적인 독립과 경제적인 독립의 필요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결혼을 하면서 이렇게 선언해야 합니다. 부모님, 그동안 부모님의 은혜로 잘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여인을 만나서 또는 이 남자를 만나서 우리가 결혼하고 우리의 힘으로 인생을 헤쳐나가며 잘 살겠습니다.
네, 이것을 법적으로 선언하는 사건이 바로 결혼의 의미인 것입니다. 혼인신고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법적인 독립이 이루어진 것을 사회적으로 선포하고 또 증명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떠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성경적 결혼의 의미는 결혼은 연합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결혼의 심리적이고 관계적인 의미라고 말합니다. 두 장의 종이를 하나로 이렇게 연결시켜서 붙일 때 이 붙인다는 말에서 연합한다라는 그 단어가 유래한 것입니다. 붙어있는, 붙어있는 두 장의 종이를 다시 분리시키려고 하면 결코 떨어지지 않습니다. 두 장이 모두 찢어지고 맙니다. 이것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결혼이란 무엇일까요? 일단 결혼해서 한 남자와 한 아내가 부부로 연합하게 되면 이 관계는 다시는 찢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다시는 찢어서, 찢어져서도 안 되는 관계가 되는 것이고, 그 사이에는 어떤 사람도 끼어 들어갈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됨, 이것이 바로 부부의 연합이요, 결혼의 사건인 것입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내가 부모로부터 떠난다라는 이 사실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또 다른 이성, 내 삶을 함께 나눌 배우자를 찾아서 그에게 소속하고 연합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을 심리적인 의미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연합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성경적 결혼의 의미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결혼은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결혼의 역사적이고 실존적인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성을 허락한 창조주의 목적은 생육함과 번성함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결혼을 통해서 자녀를 낳고 자녀를 양육합니다. 우리가 기르는 자녀들이 우리 사회의 내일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키워내는 자녀들이 우리의 미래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출산 행위와 자녀의 양육 행위는 개인적인 행위가 아니라 이것은 역사적인 의미를 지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결혼은 엄숙한 역사적 책임을 동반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결혼에 임하는 사람들은 이 자녀를 통해서 내가 내일과 미래의 역사를 만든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만든다. 이런 역사적인 소명감을 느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부 생활을 통해서 남편으로서 또는 아내로서 부부 사이에 진정한 사랑을 주고받게 됩니다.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누리는 존재로서의 자기 확인을 위해서 주님은 결혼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을 통해서 이런 의미들을 성취해 나갈 수 있다면 이런 결혼이야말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부부의 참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결혼의 의미를 분명히 깨닫고 그 의미를 만족시키기 위한 책임과 노력을 다할 수 있다면 이런 가정이야말로 지상의 작은 천국이라고 믿습니다. 결혼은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몇 해 전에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 신부의 아버지가 사위가, 아, 사위가 된 신랑을 이렇게 한쪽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비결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젊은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아마도 내 딸을 많이 사랑하겠지? 젊은이가 큰 소리로 말합니다. 네, 물론입니다. 장인이 말을 이었습니다. 자네는 또한 내 딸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라고 생각하겠지? 젊은이가 이번에도 큰 소리로 말합니다. 맞습니다. 따님은 모든 면에서 완벽합니다. 장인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 딸과 결혼을 했겠지. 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 자네는 내 딸 아이에게서 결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할 거야. 그 아이의 결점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기 바라네. 만일 애초에 그런 결점들이 없었다면 내 딸 아이는 자네보다 훨씬 더 나은 남자와 결혼을 했을 거야. 장인어른의 결혼에 대한 아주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배우자가 가진 결점들에 대해서 감사해야 합니다. 만일 애초부터 그런 결점들이 없었다면 우리의 배우자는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은 누군가와 결혼을 할 수 있었을 테니까 말입니다. 역사적으로 지혜의 왕으로 불렸던 솔로몬은 N포 시대의 방황하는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결혼의 참된 의미를 어드바이스합니다. 아내를 얻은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은 자니라. 이상 크리스천 헤럴드 티비 뉴스룸에서 손동원이었습니다.